베이비.
어.
베이비.
아이고, 인스타나 올려볼까?
어. 막, 막내 맞아요?
아빠.
야, 방탄.
아빠.
조용히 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막내, 어, 막내님한테 무슨 말이야? 어? 말 버리죠? 어? 막내님, 어? 어, 아빠.
야바. 아빠.
어, 어.
아빠 어디 갔다 왔어?
어, 아빠. 저 장 보고 왔어요. 장 보고 왔어요. 우리 베이비 언제 오지?
어?
엄마.
엄마.
어.
엄마.
어, 안녕.
아유, 아유, 우리 며느리.
안녕하세요, 할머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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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라.
베이비.
어서 와라.
베이비 왔어?
아유.
아들 공부 잘하고 왔어?
아유,
어, 난 잘 지냈지. 너는?
공부하고 왔어?
오늘 열심히 했지.
베이비.
어.
베이비.
베이비.
뽀뽀. 베이비.
어.
베이비, 베이비, 우리 부부야. 베이비 우리 부부야. 베이비 우리 부부야, 베이비.
아, 어.
베이비 우리 부부야.
우리 자기 어.
베이비 뽀뽀.
며느라가 우진이 서울대 보내야지.
어. 네, 어머니.
그래.
형 꼴등했다 했어요.
뭐, 뭐, 뭐? 꼴 꼴대. 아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꼴 꼴등했다 했어요.
어머니, 아니 어머니, 엄마.
아들 법대 갔더니 거기서 꼴찌하고 있는 거야?
엄마, 나 법대 삼 학년이야.
삼 학년. 나이가 꽤 있구나.
대학교에 꼴등이 어디 있어? 어, 우리 둘째.
아, 공부 좀 그만해.
앉아. 넌 깨끼로 이 자식아. 깨끼 놈, 이 자식아. 깨끼 놈아.
알았어요.
누가 누구야?
사랑이매, 사랑, 사랑이매, 사랑이매, 사랑이매. 어?
아빠.
어.
맞고 싶어?
어? 어? 온다고 했는데 우리 베이비만큼은 이쁘지 않은데.
아, 뭐 어? 봐도 되는 거냐? 아유.
동생아 와라.
베이비.
엄마 아빠 뽀뽀하는 거 보고 싶어.
나도
어린 놈이.
엄마 아빠
어린 놈이.
아, 뭘, 아, 뭘 어려.
어린 놈이.
엄마. 오랜만에 한번.
아이, 그 아기 앞에서 무슨 뽀뽀야, 뽀뽀.
어!
아유, 우리 아유, 아유.
뭐야? 작은 아빠.
아니고 엄마야 이거.
아, 택시 데려온다면서.
뭐야, 뭐야, 뭐야. 그렇게 말을 안 듣는다.
아, 안 듣는데.
얘네?
얘네 택시는 어디냐?
작은 아빠.
아, 그래서 택시는 어디냐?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섹시가 아니고 색시.
아, 섹시.
섹시는 이런 거고.
섹시가 아니고 색시.
작은 아빠. 아,
아유, 아이, 에이, 카메라 등지지 말고, 카메라 등지지 말고.
아마추어야?
섹시요.
섹시라고?
아, 색시 데려온다면서.
섹시라고요?
왜 공주를 데려왔어? 피오나 공주.
아니, 삼촌한테 어디서 반말이야? 어?
야, 진짜 일로 와.
아니, 요새 우리, 우리, 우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창민이가 그렇게 요새 말 안 듣는다며.
연배가 그러면 어떻게 되시죠? 연배가.
연배요?
연배가 어떻게 되시죠?
열두 살이 많아서 제가 그쪽보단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아, 제가 올해 오십일입니다.
아, 오십하세요?
아, 형, 형. 그만.
왜 왜 왜 왜 왜?
아, 왜? 아빠 왜 자꾸 자꾸 왜 작은 엄마한테 관심을 가져?
아버지 그만하세요. 아, 옆에 엄마는 어떡하고요, 아빠.
그러면 안 되지.
베이비, 베이비,
아빠!
아유, 형님, 형님, 진정하세요.
베이비 아니야. 나 베이비밖에, 나 베이비밖에 없어. 나 베이비밖에 없다고.
아주 그냥 진이 아빠 꼭 빼닮아가지고.
아빠!
아빠 대파로 막 붙어.
베이비 없어. 난 베이비밖에 없어. 베이비, 베이비밖에 없어.
나도 나도 베이비밖에 없어.
아주 그냥 진이 아빠 꼭 닮아.
우리 잘하자.
어, 베이비밖에 없어. 나 베이비밖에 없어.
우리 잘해. 우리 잘하자. 어, 앉아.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베이비.
어.
앉아, 앉아.
어, 어, 당연하지.
여기 앉아.
그만 싸우지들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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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말어. 자,
이게 우리 찬이야.
그러면 그럼 얘가
우리 집 막내.
아유, 너가
동서인가 동서?
어?
찬이구나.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아, 근데 작은 이모 어디서 많이 봤는데?
곤란하다.
뭐요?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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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서,
이모.
아, 웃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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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야죠.
동서 인상 인상 좀 피지. 동, 동서 인상 좀.
아, 작은 이모 내가 사우나에서 봤는데. 아, 그 등판에 용 있고 막.
아예.
여보.
우리 동서 수염이 좀 났네.
동서, 동서,
아니, 내가 봤다니까 사우나에서.
아이, 여보, 여보.
아하, 동서, 여보, 여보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되지, 여보.
아, 그런 걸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엄마. 아, 그니까.
우리 엄마지만 너무.
에헤이, 우리 베이비한테 그러지 마.
알았어요, 아빠.
너희 엄마 이전에 내 여자다.
어! 아빠!
아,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
아, 아, 그만 좀 해. 좀, 아유, 지금 창피해 죽겠어.
아이고 보기 좋구만 아주 그냥.
아, 진짜 주책이야.
어, 어머님 근데 혹시 제 엄마예요 아니면 얘 엄마예요?
얘 엄마니
며느리잖아.
내가 며느리야?
며느리.
아, 엄마가 며느리잖아.
아, 내가 며느리구나.
아, 무식하신가 봐요. 무식하신가 봐요.
아이고, 우리 또 첫째 우진이 좀 공부하느라 배 많이
아주.
아, 네.
고플 텐데.
저 서울 법대 다닙니다.
어, 서울 법대, 법대에서 곰 베베 가려줘?
예.
어, 잘 키웠어.
네, 곰, 곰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어요.
많이 노력했죠?
형이, 형이, 형이 파브르예요.
아, 형님이랑 너무 다르다.
파브르.
아, 그 곤충학자구나.
파브르는 고, 파브르.
아.
아, 그 곤충학자구나.
파브르는 곤충학자 아니니?
그죠?
공부 좀 해라.
공부하자.
공부 좀 해라.
안 되겠다, 창빈아.
녀석?
공부하러 가자.
알았어, 알았어.
나 근데 우리 추석인데 뭐 안 먹어요?
어, 그 이제 좀
다녀와.
며느라가는 말이야.
오시죠.
아, 그럴까요?
자꾸 어, 내 아내한테 시선 보내지 말게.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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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내 남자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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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있어.
아이고, 주세요.
근데 왜 둘이가?
누가? 어?
둘이 가는 게 느낌이 이상한데요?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어? 그럴 수도 있지.
뭐야?
아, 내가 어, 우리 동서랑 같이 가서 음식도 만들겠다는데 뭐 한 거야?
당신이 나랑 가는 거야.
어? 사랑해.
뭐야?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거 콩가루. 이거 콩가루 말이야. 베이비 우리 부부야, 베이비.
아, 어.